자, 이제 모두가 궁금해할 그 칸 현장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혁 씨, 핑크 카펫을 밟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그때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일단 어느 날 어, 밤에 전화가 아, 문자가 오셨어요. 감독님께서.
감독님이. 예.
네, 이제 칸에 가신다고. 그래서 오, 너무 축하드린다. 뭐 어떤 걸 또 그새 찍으셨는지.
아, 이건 줄 모르고.
아, 당연히 저라고는 생각을 아예 못, 상상을 못했고요.
예.
그래서 아니 수혁 씨도 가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왜 그, 그럼 영화로 편집을 하셨어요? 막 이러다가 결국 저희가 가는 걸 듣고 약간 아직도 믿기지 않는 상태로 비행기도 타고 굉장히 오래 비행 시간도 길어요. 근데 그래도 안 믿기고 내려서도 딱 그 수많은 어, 관계자분들 또 다른 외국의 어, 배우분들 감독님들 이렇게 뵙는데 믿기지가 않았고요. 사실 좀 어, 그렇게 큰 자리까지는 좀 준비가 안 된 상태였던 것 같기도 해요. 아예 상상을 못, 당연히 가고 싶은 곳이지만 근데 갔다 와 보니까 너무 어, 작품에 대한 애정도 당연히 더 커지고 어, 꼭 좀 빠른 시일 내에 어, 보여드리고 싶다 그런 마음이 많이 커졌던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진심인 게 제가 대기실에서도 너무 축하한다고 수혁 씨 어땠냐고 물어봤더니 아직도 실감이 안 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이제는 실감을 좀 해도 되지 않겠어요? 이미 사월에 다녀왔는데.
어, 근데 이제 실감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어, 경쟁작으로 초대를 받아서 이제 폐막식까지 남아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우리 가도 될 것 같다 그냥.
근데 <laughs>
<laughs> 왜, 왜 진심으로요. 왜냐면 너무 다 쟁쟁한 작품들이고 멋진 분들이 많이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랬는데 끝까지 남아 있다가 상을 받고 또 너무 신나는 거죠.
너무 신나죠.
이름이 불리자마자 이게 또 그것도 또 약간 좀 현실성이 없더라고요.
새로운 경험이잖아요. 예. 음.
그 다음에 또 저희끼리 한참 신나 있다가 근데 음악상인데 그러면 음악 감독님은 뭐 하시지? 했는데 일단 전화를 드려봤더니 주무시고 계셨고 <laughs> 그래서 시간차가 있고 모두가 어, 아, 물론 작품에 대한 애정이나 촬영할 땐 굉장히 열심히 찍었지만 그렇게 큰 자리에서 또 상까지 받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서 어, 감독님도 이제 어, 소식을 듣고서는 어, 너무 기뻐하셨고
네네. 시간차가 있으니까요. 예, 예. 것 같아요, 진짜. 예.
그냥 아직도 뭐 그때 생각하면 너무 기분이 좋고 떨립니다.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진짜 칸이 먼저 인정한 작품인데 다희 씨는 그때 이제 스케줄상 함께 핑크 카펫은 밟지 못했지만 소식을 듣고는 어떠셨어요?
네. 저 기사로 계속 이렇게 찾아서 봤거든요.
어.
잘 갔구나. 이렇게 즐거웠구나. 그래서 계속 물어봤어요. 감독님한테도 어땠어? 은샘이한테 물어봤는데 너무 좋았다고. 근데 인생에 있어서 그 칸 시리즈에 가서 또 핑크 카펫을 받는다는 게 한 번 있을까 말까한 경험인 거잖아요.
경험이죠.
근데 그걸 못해서 좀 아쉬워요. 네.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을 거라 믿고요.
네.
예.
<laughs>
우리 아린 씨는 떨리진 않았어요.
어.
저는 너무 떨렸어서 제가 청심환을 그 외국까지 한 두 개까지 챙길 수 있다 그래서 <laughs> 두 개를 챙겨가서 아, 다 먹고 네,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어. 챙겨갔어요? 예.
네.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지금 돌이켜봤을 때?
어, 우선 다 같이 감독님과 또 선배님과 또 친구들과 함께 핑크 카펫에 서서 어, 그런 경험을 했던 기억이 가장 많이 남고요. 그리고 우선 다 같이 그런 멀리까지 가서 되게 좀 소중한 자리를 함께 했다는 게 네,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엄청난 추억이죠, 진짜. 그 은샘 씨는 왜 많은 배우분들이 이제 해외 영화제나 이런 시리즈 페스티벌 다녀오고 나면 그 현장에서 박수를 받을 때 정말 짜릿하다 그러더라고요.
네.
어땠어요, 은샘 씨?
어, 일단 제가 나오는 작품을 관객들이랑 같이 본 게 처음이었어서 너무 떨리고 긴장됐었는데 너무 신기했던 게 세상이 진짜 넓잖아요. 되게 너무 다양한 사람들도 계시고 근데 그런 먼 타지에서도 저희가 의도했던 부분에서 같이 웃어주시고 그런 이런 포인트가 같다는 게 아, 이게 나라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다 통하는구나.
넓죠.
그게 되게 신기하고 재밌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가장 한국적인 게 가장 세계적이라고 또 이제 말씀하셨죠.
네. <laughs>
예, 감독님. 이 S라인이 음악상을 수상했어요. 그 이제 폐막식까지 있으면서 사실 예상했던 건 어떤 결과입니까?
어, 정말로 저희는 기대를 안 하고 이제 가서 앉아 있는데 만약에 주신다고 해도 뭔가 다른 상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본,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네, 음악 감독님이랑 많이 절친이시라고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아 그리고 음악상이 그 메인 그 경쟁 부문에서 제일 처음 주는 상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뭔가 이렇게 마음을 내려놓자 하고서는 다들 앉아 있는데 처음에 딱 S라인을 호명해 주시는 거예요.
처음 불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은 다들 어 이거 우리 맞아? 이렇게 <laughs> 엄청 얼떨떨한 상태로 예, 나가서 이제 수상 소감을 했고, 그리고 음악 감독님은 이제 저랑 단편 때부터 계속 작업을 같이 해오신 분이라서 어, 뭐 음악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얘기를 많이 당연히 했지만 이제 알아서 해주신 부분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특성이 어, 스릴러이지만 약간 판타지가 가미된 스릴러라서 일반적인 스릴러 음악이랑은 조금 다르게 예, 만들어 달라고 요청드린 것도 있었고, 또 회별 에피소드마다 주인공이 또 따로 있고 분위기가 달라서 거기에 맞는 톤, tone and manner로 약간씩의 변주를 주는 식으로 네, 작업을 같이 했습니다.
보이와 녹양도 함께 하신 음악 감독님이시고 그 워낙에 이제 음악 감독님과는 절친하시고 이제 합을 많이 맞춰 보셨는데 시리즈 이렇게 또 드라마는 좀 다른 분야였는데 좀 긴 호흡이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좀 더 하셨는지 음악적으로.
어, 그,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회별로 에피소드가 좀 나눠져 있는데 그 톤이 이제 전체 분위기는 비슷하지만 그래도 각 회마다 약간씩 다른 방향, 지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거에 맞춰서, 그러니까 서사에 맞춰서 조금씩 뭐 악기의 변주를 둔다거나 그런 식으로 조금씩 톤을 다르게 하는 것으로 이제 음악 감독님이랑 그 얘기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S라인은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이제 연기를 보게 되고 그 다음에 또 감각적인 연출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음악을 듣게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N차 시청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감독님.
그러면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네. 음악 감독님 이름 좀 한번 밝혀주시죠.
아, 네. 저희 <laughs> 음악 감독님 이준호 음악 감독님이고요. 네, 같이 또 작업하신 손정 음악 감독님 같이 계십니다.
두 분께서 함께 해주셨고 이 기쁜 소식을 들으셨을 때, 왜냐면 전 세계에서 인정을 받은 거잖아요. 칸에서 너무 큰 인정인 거잖아요. 뭘 하시던가요? 짧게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 고마운데 <laughs> 잠은 일단 좀 자야 될 것 같다고 하셨어요.
현실적인, 현실적인, 예.
<laughs> 새벽 네 시였거든요.
<laughs> 네, 음악 감독님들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마이크를 오늘 와주신 이제 기자님들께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서울이.
저희